시월 이십일일 수요일입니다. 레위기 십팔 장 가증한 풍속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신 후 성경을 일 일 삼 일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말씀 다 묵상하셨습니까? 첫 번째, 하나님의 명령. 이 절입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레위기 십팔 장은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니라 로 시작해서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니라 로 끝이 납니다. 중간에도 네 차례 반복을 합니다. 이렇게 여러 번 강조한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종살이에서 구원해 주셨으며 자신의 백성으로 택하셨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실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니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명령하시는 분이 하나님임을 기억하고 순종해야 했습니다. 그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명령으로 알고 지켰습니다. 우리들 또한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더 철저히 지키려고 하고 실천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며 우리의, 우리는 그의 피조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실천하십시오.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하나님으로 시작해서 하나님으로 끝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삼 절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고. 십팔 장에서 하나님의 명령은 과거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며 앞으로 들어가게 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따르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과거에 지약된 습관을 끊어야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미래의 습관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하나님의 훈련 가운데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 새로운 습관의 훈련을 시키신 것입니다. 단순히 과거의 습관을 끊어버리는 것이 목표가 아니었습니다. 새로운 습관을 들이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사 절입니다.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애굽과 가나안 사람들의 습관을 끊어버리고 더욱 적극적으로 여호와의 법도와 규례를 훈련시키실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우리도 예수 믿기 전에 세상의 악한 습관을 끊어버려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로운 계명을 힘써 지키시길 바랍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늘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훈련하면 모든 악을 끊고 선을 행하게 되고 그것이 습관이 될 것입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사 절입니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두 번째, 가증한 풍속. 삼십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 명령을 지키고 너희가 들어가기 전에 행하던 가증한 풍속을 하나라도 따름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그렇다면 애굽과 가나안의 가증한 풍속이란 무엇일까요? 이방의 가증한 풍속은 크게 음란과 우상숭배였습니다. 이러한 가증한 풍속은 분명 백성들의 거룩을 훼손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풍속을 끊어버리지 않는 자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고 하십니다. 애굽은 성적으로 문란하기로 유명했습니다. 애굽에 내려간 아브라함도 성적으로 문란한 애굽에서 걱정이 되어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던 이야기와 요셉을 유혹한 보디발의 아내 이야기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도 마찬가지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땅은 동성애가 만연했고 롯과 두 딸, 루벤과 빌하, 그리고 유다와 며느리 등 곳곳에서 근친상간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그 당시 아직 레위기의 법 이전이었고 흔히 일어난 일이었기에 레위기법으로 재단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죄악 뒤에는 결말이 좋지 않았음을 볼 때 손가락질 당할 만한 행동이었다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애굽과 가나안의 신전에선 창녀와 남창이 항상 대기하고 있어서 집단 윤관까지 제사의식 가운데 있어 신전 안에서 행했습니다. 이런 성적 타락이 신에 대한 예배로 오히려 신성시하고 권장했습니다. 사단이 지배하는 땅이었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육 절입니다. 또 내가 그들의 딸들을 내 아들들의 아내로 삼음으로 그들의 딸들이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며 내 아들에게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게 할까 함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출애굽 초기부터 이러한 악한 풍속에 대해서 생각하고 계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애굽과 가나안의 풍속을 하나님께서는 가증히 여기셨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셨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증한 풍속을 끊어버리고 새로운 계명을 주셔서 훈련시키셨습니다.
세 번째, 가나안 땅의 심판. 이십칠 절입니다. 너희가 전에 있던 그 땅 주민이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였고 그 땅도 더러워졌느니라. 법이 있기 전에는 심판할 근거가 없었습니다. 물론 사회적 규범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사회 전체가 타락하게 되면 그때는 어떠한 효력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의 거룩을 유지하기 위해 새로운 법을 만드십니다. 그것이 바로 레위기의 성결법입니다. 성결법을 제정하신 후 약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과거의 가증한 풍속을 제거하십니다. 그동안 하나님께서 하셨던 일이 바로 가증한 풍속으로 더러워진 가나안 주민들의 심판을 준비하셨던 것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에게 주시기로 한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대가 지나서야 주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육 절입니다. 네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이제 죄가 가득 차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는 가나안 족속들에게 심판을 내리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가증한 풍속을 끊고 새 계명으로 훈련시키셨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로 새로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함이었습니다. 레위기의 새로운 성결법은 무엇입니까? 근친상간을 죄로 규정하시고 삼촌까지의 근친 결혼도 금지하셨습니다. 또한 생리 중이거나 이웃의 아내를 범하는 것, 동성애, 짐승과의 교합을 엄격하게 금했습니다. 이방신 몰렉에게 자녀를 희생제물로 바치는 것을 강하게 금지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정착한 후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을 때는 형통케 하셨지만 백성들이 이 말씀에 불순종했을 때 바벨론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을 심판하셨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너희도 더럽히면 그 땅이 너희가 있기 전 주민을 토함같이 너희를 토할까 하노라. 말씀 요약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음란과 우상숭배 등의 가증한 풍속을 미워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거룩성을 훼손하기 때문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거룩한 백성으로 훈련받고 새로운 미래의 습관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일 년 성경 일독 주간 계획입니다. 오늘은 수요일 마가복음 칠 장에서 구 장까지 말씀을 천천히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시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하나님과 충분한 교제 시간을 가지십시오.
가정에서 기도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주중 기도의 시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입니다. 하루 삼십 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